예? 전기세가 17만 원이 나온다고요, 17만 원이.
아직 안 돼?
지금 이쪽에서 전화가 안 끊겨서요. 이 사람이 끊어야 이 다음 전화가 이게 바로 네.
윤영아 씨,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. 잘 들으세요. 지금 중대 발표합니다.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.
장난전하는데 아니에요. 자꾸 그러시면 저희 신고해요.
윤영아 씨, 내가 생각 많이 했는데 꼭 해야겠어요.
네, 그럼 뭐 해보세요. 예? 아저씨, 해보세요 한번. 한번 봅시다. 못하겠죠? 예?
거짓말하는 거 아닌데 나 진짜 터트려요.
아이, 그러니까 그 폭죽 빨리 터트리시라고. 우리도 보고 싶네요. 시간 없어요. 빨리 터트려보세요.
지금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. 사람 우습게 보이는 모양인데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다니까? 나 분명히 얘기했어요. 응?
아, 이 새끼 진짜 말 더럽게 많네, 이씨.
나중에 가서 딴소리 하지 말고 지금 내 얘기 제대로 듣는 게 좋을 텐데.
그러니까 폭파하시라고, 이 씨발 새끼야 진짜.